아니, 어제 배아 이식을 하러 갔는데
음,
대기실에
음,
딱 있는데
음,
거기는 막 모든 거를 다 항상 이름 말하고 주민등록번호를 말하라고 그러잖아.
음, 음.
그럼 난 너무 나이가 많잖아, 거기서도.
아,
아, 말할 때마다 좀 짜증나. 내 옆에 있는 애는 난 78 어쩌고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걔는 87인 거야, 87.
음, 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어려 보인다고 생각은 딱 했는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진짜.
몇 살 차이인 거야, 그러면?
몇 살 차인 거야? 9살 차인가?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근데 9살 차이 나면은 지금 한창 때인데 벌써 그런 거를 그렇게 해?
아무튼 뭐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저 아줌마는 글렀구나. 아, 좀 45세 무슨 저렇게 와가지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글렀구나를 좀 더 덜 순화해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
<laughs> 뭘 덜 순화해. 근데 나도 나보다 늙어 보이는 아줌마들을 거기 딱 보면은 아유 안 됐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든단 말이지. 아,
어, 그렇지. 그러니까
걔도 날 보면 얼마나 안 됐겠어.
딱 그 정도 수준이구나. 그러니까 안 됐구나 정도 수준 뭐 그렇구나는 아니고.
나 불쌍해 보여지는 그 나의 불쌍해 보여짐을 내가
음,
불쌍해 보여주는 건 싫은데. 아, 거기 맨날 맨날 그렇게 진짜 주민등록번호를 말하라고 하는 거야. 좀 이렇게 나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해줬으면 좋겠어. 거기서는 모든 게 다 뭐 화실에 가면 그림 잘 그리는 애가 최고로 대접받는 거고 스케이트장 가면 스케이트 잘하는 애가 최고 대접받는 거고 살사장 가면 살사 잘하는 사람이 최고인데 난임병원은 애 잘 낳게 생긴 사람이 최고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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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최고지?
그러면은 어?
음,
난임병원이니까.
그런가?
응.
이해가 안 가는데 왜 최고지?
그러면은 아니 다 거기서 잘하는 사람이 최고 대접받는다는 거잖아.
어, 어,
이해를 못해. 그럼 나는 나이가 많을수록 당연히 이게 애가 더 못 낳게 되는 거니까 나는 거기서 빈민층 최하위층이야.
그건 그게 아니고
빈민층 하위 10%.
나이를 나이가 많아서 애를 못 낳게 생겼으면 더 큰 고객이지.
음.
그게 무슨 응? 그만큼 잠재력이 있는 거잖아. 더.
무슨 더 큰 고객이야. 거기 병원 입장에서는 나한테 투자하는 것보다 34살짜리한테 투자하는 게 훨씬 성공률이 높지.
뭐 성공률을 높이려면 하고자 하면 그렇겠지만 그게 아니라 돈을 벌고자 하는 목적이면
아무튼
나이 많은 사람한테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돈을 벌 수 있는 걸.
아무튼 됐고 아, 오늘 그 입 다물라. 아무튼 나의 감정을 얘기하는 거야. 그냥 들으면 되는 거야. 반론을 제기해. 응.
아, 몰라서 물어봤어요.
그냥 어쨌든 그렇다고 그런 기분이라고 거기서조차 나는 초노령
음,
초고령자. 고령자. 오.
고위험 산모.
아유, 진짜.